정상적인 보수 정당이라고 할 수 없다. 빨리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보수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바라는데 당분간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역할까지 같이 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일을 같이 할 그쪽에서 견디다 버티다 도저히 안 돼서 탈출한 분이 있길래 저희가 모셔왔어요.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입니다. 제가 우리 허은아 대표가 여기저기 풍찬노숙하면서 고생하길래 제가 꽤 오래전부터 모시려고 했는데 좀 늦어졌어요. 우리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 그리고 국민의힘의 수석대변인?
네, 맞습니다.
네, 수석대변인도 하셨고, 제대로 된 보수의 가치를 우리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실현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등포 청과시장의 맏딸이자 전 개혁신당의 당대표 허은아입니다. <laughs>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자 나왔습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보수에 대해서 고민했던 정치인입니다. 국민의힘에서 그리고 개혁 보수를 희망하며 이준석 후보와 제3당을 창당하기도 했습니다. 배지를 떼가면서 그를 믿었고 그렇게 확실한 새 정치를 설계해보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길의 끝은 너무나 실망스러웠고 좌절이었습니다. 국민의힘도 개혁신당도 결국 가짜 보수, 가짜 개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자 나왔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나오는데 너무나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두렵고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 국민 여러분께서 내란 종식에 대한 목소리를 끝까지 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 이재명 후보가 일관된 리더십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 당시 당대표는 사실 제가 반대쪽에 있는 대표임에도 1년 동안 같은 태도와 배려 그리고 실행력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그것이 진짜 포용의 리더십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분열이나 혐오를 말하지 않습니다. 통합과 책임을 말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인데 지금 필요한 리더는 책임감, 실행, 그리고 준비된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곳 영등포는 저에게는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이 의미 있는 곳에서 제가 이재명 후보의 손을 잡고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은 어쩌면 저에게도 역사적인 그리고 정치적인 전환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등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은 길을 걸어가 주십시오. 가짜 개혁이 아니라 진짜 개혁, 무책임이 아니라 책임 있는 정치, 그리고 무례한 무능력이 아니라 겸손한 유능함에 저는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뺄셈 정치를 하지 않고 덧셈 정치를 하는 후보 누굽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께 저 부탁드립니다. 진짜 정치, 진짜 개혁, 진짜 국민만 바라보는 대한민국 꼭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미력하나마 우리 후보님과 그 같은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허은아, 허은아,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함께 손잡고 넘어갈 우리의 새로운 동지 허은아 환영합니다.